영탁의 뉴스 채널 영탁 이십사 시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가수 영탁 소식 많이 전해드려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탁 가수에 대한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장윤정은 영탁 둘러싼 의혹과 방송국 보이콧에도 영탁이 내 앨범 위해 프로듀싱할 거. 그의 재능과 인격 믿는다고 선언했다. 영탁이 작곡한 노래는 방송금지인가요? 방송국의 반응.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윤정이 오는 크리스마스에 새 앨범을 낸다고 밝혔다. 특히 장윤정은 이번 앨범의 프로듀서가 영탁이라고 밝혔다. 장윤정은 영탁의 재능과 성격을 믿는다. 영탁 같은 재능을 잊으면 안 된다며 영탁을 응원했다. 다음 뉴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들에게 많은 위로와 희망을 노래하는 가수 영탁의 팬클럽 쌀 기부 릴레이가 훈훈한 감동을 주고 있다. 지난 이십이일 영탁 팬클럽이 오 차 쌀 기부 릴레이를 진행하며 기부와 선행을 좋아하는 영탁과 영탁을 사랑하는 팬들이 만들어낸 기부 소식에 따뜻함이 전해진다. 이번에 진행된 오 차 쌀 기부 릴레이는 영탁의 공식 행사 개최지인 서울시 강남구 관내의 이웃들을 위해 진행됐다. 팬클럽은 코로나십구로 지친 강남 구민을 위해 김장훈과 영탁의 가족 힐링 콘서트를 개최한 강남에서 기부를 진행했다. 기부 릴레이는 영탁의 공식 행사 개최 지역마다 어려운 이웃을 위한 쌀 삼백육십오 킬로그램을 기부하는 선행 릴레이로 영탁의 지역 행사 개최지 관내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이웃에게 전달이 된다. 영탁의 팬클럽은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 새마을금고 본점을 방문해서 김포 금쌀 삼백육십오 킬로그램을 전달했으며 새마을금고 모델 엠지맨 영탁과 함께하는 삼백육십오 일 사랑의 이웃사랑 쌀 기부 릴레이는 앞으로도 계속 진행이 될 것이다. 영탁의 팬클럽 일 차 기부는 시월 일일 대구시 동구를 통해 전달이 되었고 이 차 기부는 시월 십오일 강원도 양구군, 삼 차 기부는 십일월 이일 서울시 광진구, 사 차 기부는 십일월 십이일 충청남도 보령시를 통해 꾸준히 쌀 기부 릴레이 선행으로 진심을 전한 영탁 팬클럽 회원들의 따뜻한 마음이 도움이 절실한 가정에 큰 위로와 희망이 됐다. 팬들은 이 소식에 울 영탁 선한 영향력에 이어 팬클럽 쌀 기부 릴레이 감동입니다. 영탁님과 더불어 같이하는 내 사람들 정말 감사합니다. 영탁의 선한 영향력이 널리 퍼지기를 기원합니다. 영탁님 심성 닮은 팬님들 모두 건강하시고 사랑합니다. 선한 영향력 팬님들 아름답고 따뜻한 기부 천사님 정말 대단합니다. 몸과 마음이 훈훈합니다. 내 사람들 너무 감동입니다. 영탁님 늘 꽃길만 걸으세요. 응원합니다. 너무 기뻐요. 영탁님 팬이 돼서 자랑스러워요. 함께 마음을 전했다. 모든 연령대가 좋아하는 영탁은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인기를 끌고 있을 뿐 아니라 훈훈한 외모와 올바른 인성으로 뜨거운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다.
영탁은 성인가요? 발라드, 락, 알앤비, 댄스, 랩 등 모든 장르를 아우르는 완벽한 다재다능한 능력자임에 이번 안타까운 소식은 국민들과 팬들로 하여금 마음 아프게 다가왔다. 영탁은 매번 혼신의 힘을 다해 가슴속 깊이 와닿도록 진심을 다해 노래 부르는 몇 안 되는 가수들 중 하나다. 가슴속까지 시원하게 불러주는 영탁만의 매력 보이스로 많은 국민들과 팬들에게 따뜻한 울림과 감동으로 이 겨울을 다시 한번 따뜻하게 다가와 주길 바란다. 영탁이란 한 가수를 만나 영탁의 노래를 들으며 행복했으니 좋은 에너지로 좋은 날 좋은 때 좋은 곳에서 환하게 웃으며 다시 무대에 올라 신나게 노래 부르는 모습을 상상하며 내 사람들 손마주 잡고 기다려본다. 모든 걸 품은 넓은 가슴과 따뜻한 마음을 가진 긍정 왕자 영탁. 노래 하나로만 열정적으로 살아온 영탁이 더는 힘들어하지 않고 지혜롭게 이 시기를 잘 견뎌 내 사람들과 평생 함께 행복하게 걸어가길 진하게 응원한다. 들어주시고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